안녕하세요. 부와성장 TARJANTV의 타잔입니다. 네, 제 채널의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돈이 따라오는 독서 타잔TV였는데 이번에 부와성장 타잔TV로 채널명을 바꿨습니다. 지금까지는 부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만 얘기를 주로 했었는데 앞으로는 그 얘기도 이제 계속하지만서도 동시에 성장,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내면 성장에 대해서도 동시에 얘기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게 채널명을 바꿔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제목과 같이 정동원, 여러분들 정동원 아시죠? 트로트신동 정동원의 성공 이유 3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원 하면 미스터트롯 같은 각종 음악 프로그램에서 나와서 입상을 다수한 친구죠. 그래서 노래도 잘하고 악기 연주도 잘하고 요즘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4살이죠. 14살 중학생이고 그런데 요즘 아마 얼마 전에는 이제 정동원 길이라고 정동원이 살고 있는, 정동원이 태어난 경상남도 하동군에 정동원 길이라고 이제 길까지 이름이 지어질 정도로 그 정도로 요즘 아주 핫한, 나름 성공한 그런 친구라고 할 수 있지요. 이 친구의 이 성공 이유 세 가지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재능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얘기라고 할 수 있지만 재능, 선천적인 부분이 있죠. 후천적인 부분이라기보다는 선천적인 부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정동원이 천부적인 그런 음악과 예술에 대한 그런 천부적인 재능과 감각이 일단 기본적으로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래도 굉장히 잘하죠. 노래도 이제 고음도 잘하죠. 근데 이제 저는 고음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좀 선천적으로 좀 고음이 불가하기 때문에 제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동원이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저 어떤 그런 부분, 그리고 음악에 대한 어떤 종합적인 영재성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큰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마음이 순수하죠. 마음밭이 깨끗하죠. 그래서 노래를 하더라도 굉장히 좀 기교, 다른 가수 같으면은 기교를 상당히 많이 넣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정동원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교를 많이 넣지 않고 좀 이렇게 노래를 좀 정직하고 좀 솔직하고 좀 이제 감정에 좀 이렇게 솔직한 그런 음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노력입니다. 노력. 노력 모르는 사람 있겠습니까? 당연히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 노력은 후천적인 부분이죠. 아까 재능이 선천적인 부분이었다면 이 노력은 후천적인 부분인데요. 열심히 노력을 하는 데에 있어서 또 이제 옆에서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지원을 해주셨죠. 할아버지가 음악 작업실도 마련해 주시고 이제 드럼과 색소폰 같은 그런 악기도 마련해 주었는데 그렇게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아버지 지원도 있었고, 그리고 동원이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몰입해서 연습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색소폰을 하도 많이 불어가지고 고장 낸 것만 해도 여러 개, 그 색소폰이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그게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뭐 비싼 거는 몇천만 원 하기도 하는데 이제 그걸 이제 한 뭐 4개 이상 이제 고장 낼 정도로, 그 정도로 연습벌레라고 합니다. 그렇게 노력을 많이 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시련을 통한 성장, 긍정적 태도. 예, 긍정적인 태도로 이제 그 시련을 극복을 하였는데요. 아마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동원이가 아주 어린 나이에 부모님께서 이제 이혼을 하시게 되죠. 어머니는 이제 바로 떠나서 그 이후로 볼 수가 없었고, 그리고 아버지는 사업을 해야 돼서 동원이를 할아버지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근데 할아버지는 이제 사랑으로 동원이를 이제 돌보고 이제 지원을 하셨는데요. 동원이는 그렇게 트로트를 좋아하는 할아버지를 사랑해서 트로트 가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시련으로 인해서 정동원이 나이에 비해서 목소리의 깊이와 그런 감정이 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배호의 누가 울어라는 그런 노래를 부르는 거 한번 들어보시면은 더욱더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살면서 그런 어떤 시련과 그런 문제는 다 있죠. 근데 그런 시련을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통해서 오히려 더 삐뚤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동원이는 할아버지의 사랑 가운데에서 긍정적인 태도로 이제 그것을 잘 소화를 하고, 그거를 예술로서, 음악으로서 잘 이렇게 승화시킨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동원의 성공 이유 세 가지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선천적인 재능, 두 번째로 후천적인 노력, 그리고 세 번째로 긍정적인 태도로 시련을 극복하고 성장한 것, 요 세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